안녕하세요. 쉬운 우리말 쓰기의 유세진입니다. 우리말 쉽게 알려주실 전문가 소개해드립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언어특별위의 강성곤 위원님 모셨는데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위원님 오늘은요. 뜻은 같은데 겹쳐서 쓰는 말, 겹치는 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겹치는 말, 첩어, 뭐 군더더기 말 이런 말을 쓰는데요. 예를 들어 미리 예고, 아직 미정 어떤가요, 유 아나운서님?
많이 들어봐서 그렇게 틀린 걸까라는 생각이 처음에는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많이 써서 이제 이게 틀렸나? 어, 이런 느낌이 올 정도인데요.
네.
미리 예고와 아직 미정은 엄밀히 말해서 틀린 말입니다.
네.
어, 우리가 하도 자주 쓰다 보니까 이게 틀렸나 할 정도가 됐는데 예고할 때 예자가 미리 예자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그냥 예고해 드릴게요. 혹은 미리 고지할게요. 미리 알려드릴게요가 맞는 거고요. 미정할 때 그게 아닐 미자 그런 뜻이기 때문에 아직 미정은 겹치는 거죠. 어, 아직 정하지 않았어요. 혹은 미정입니다.
네.
이런 게 맞는 표현인 것이죠.
네.
네.
예고를 해주세요. 미정이야. 이런 게 맞는 거군요.
음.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많아요.
네.
어, 지금 가장 많이 틀리는 게 여러분들 같아요. 어, 그 우리 말은요, 이 수에 엄격하지 않아요.
음.
어, 그리고 이렇게 영어는 이렇게 뒤에다 뭐 이게 복수가 되면 에스 붙이잖아요. 어, 그것이 지금 우리 말까지 들어와서 조금만 복수 개념이면 들, 들, 들 붙이는데 이거 참 불만이에요.
들로. 네.
여러분들은 여러의 이미 복수의 의미가 있는 거죠.
복수의 뜻이 있군요.
어, 그러니까 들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심지어 한 단어가 됐어요.
아하.
그러니까 여러하고 띄지 않고 여러분, 어, 이렇게 적는 게 맞고요.
네.
그리고 많이 틀리는 게 색깔 같아요. 어, 검정색은 틀린 말입니다.
아, 그러면 뭐가 맞는 거죠?
어, 검은색이 맞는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 검정이라는 것은 벌써 색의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검정색은 겹치는 게 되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노랑 그러면 노란색,
빨강도 빨간색.
빨강 아니면 빨간색, 빨강색은 틀리는 거죠.
네.
네, 파란색 혹은 파랑.
파랑.
아. 그리고 이제 오래된 수건 같은 표현, 예, 숙자가 이게 오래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래된 염원 이게 맞는 거고, 머리가 하얗게 새다, 세다라는 그 의미에 하얗게라는 게 들어있어요.
네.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냥 머리가 세다, 어, 이런 게 맞는 게 되겠습니다.
셋 다.
뭐 이 밖에도 많아요. 푸른 창공, 창에 벌써 푸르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뭐 버스를 탄 승객, 그 승이 이제 타다라는 개념이니까 버스를 탄 손님 혹은 그냥 버스 승객.
네.
네.
설명해 주시니까 역전 이런 표현도 역 앞에서, 역전 앞에서라고 쓰는 분들 많으셨잖아요.
음? 예. 예, 역전 앞은 그러니까 틀린 거죠. 그러니까 역전에서 혹은 역 앞에서. 그런데 아닌 것도 있어요. 어, 군더더기 어, 이렇게 붙여도 인정하는 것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죠?
가령 처갓집, 외갓집, 가정집 이런 것은 굳어졌다고 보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박수를 치다 이런 것도 인정해요. 박이 원래 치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제 손뼉을 치다 하면 되는 것인데 손뼉 치다와 박수 치다는 개념이 좀 다르죠. 어, 박수는 막 치는 거 손뼉은 이렇게 박자 <laughs> 박자 치는 거기 때문에 박수 치다는 인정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이렇게, 어, 겹치는 말, 어, 생각만 한 번 더 하면 달리 쓸 수 있는데 모르고 있던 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런데 위원님, 이렇게 말을 겹쳐서 쓰는 이유는 뭘까요?
음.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자기 뜻을 좀 강조하고자 할 때, 아, 그런 발로에서의 저 겹치는 말이 자꾸 나오는 것 같고요.
아,
또 하나는 이제 좀 과장하고 싶을 때, 아, 이런 말이 많이 나오죠.
네.
어. 그런데 그 인정하는 바도 있어요. 가령 대문 같은 것은 큰 문이잖아요. 근데 대문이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어. 그럴 때는 가장 큰 대문, 크다와 대문이 겹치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인정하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때그때 다르기도 하지만 그래도 항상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겹치는 말, 줄이는 거 살펴보면 좋겠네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걸 재밌게 느껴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군더더기를 빼면 문장이 아주 산뜻해지거든요.
네.
어, 그런 맛이 있어요. 한 가지 더 있네요. 수많은 사람. 이것도 거의가 수많은 사람들 이렇게 쓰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수많다라는 것에 벌써 복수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이 만든 표현이에요.
네요.
들들들 너무 싫어요.
네. <laughs> 들만 없애도 훨씬 간결하게 들릴 것 같네요.
<laughs> 네.
앞으로는 군더더기 없이 겹치는 말 달리 바꿔 쓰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